할렐루야. 주의 은총과 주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 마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한쪽 손이 마른 사람을 회당에서 안식일에 치유하시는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죠. 전승에 의하면 이 사람은 석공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풍병이 걸렸든지 한 손에 마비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 치유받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죠. 이들에게 안식일에 병을 치유하는 것은 안식일에 일을 한 것이다. 이것을 죄악으로 본 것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한 손이 마른 그 사람을 주님께서 한가운데 일어서게 하시고 주변의 안식일에 일한 범죄로 고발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4절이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에 고소하려고 하는 이들이 잠잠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손 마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라 하시고 그 손을 회복시켜 주셨죠. 자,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 생명을 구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합니다. 자, 오늘날 안식일은 안식일의 주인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부활하신 날이 안식 후 첫날이죠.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입니다. 그 주일을 우리가 지키고 있는데 이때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 생명을 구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의미를 우리는 잘 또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자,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향해서 왜 안식일에 일하냐 하고서 법을 어긴 자로 고소하려고 했는데요. 이것은 진정한 안식일의 정신을 모르고 그 마음의 완악함이라고 주님께서 탄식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것이어서 생명을 구하는 일, 그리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올바르다라고 주님께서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의 제도나 법이 그 정신과 취지와 의미를 잃어버리면 안 되겠죠. 안식일은 모든 것이 쉼과 그를 통해서 회복되고 치유되는 다시 말하면 그 기반에 사랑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형식과 제도의 틀에 갇히지 않고 그 내면의 정신과 취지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모든 법과 제도의 기반이 사랑이 되어야 한다는 것도 우리는 또 알게 됩니다. 오늘 안식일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사랑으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선을 행하시고 생명을 구원하시는 그런 일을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리고 안식일 법, 이렇게 주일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이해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잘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고 또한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